안녕하세요. 지은티비의 지은이와 지은티비의
사연자.
서윤이와 지은티비의
예린입니다.
우리 이 편이 됐어요.
우와!
아, 이번에는 한번 최대한 상황극을 찍어보겠습니다.
맞아요. 그러면은 맨 위층에서 만나요.
맨, 베, 베란다요?
맨 위에 저도 베란다요.
베란다. 예. 아, 베란다래. 옥상. <laughs>
지상에서 만나요.
아, 나 날라갔어.
그럴 경우 있던데.
올라갔어?
<laughs> 나 옛날에 많이 날라갔어.
Oh my god.
나 방망이 타다가 날라갔어. 어! 산타 할아버지.
방방이야, 방망이 아니고.
살려줘! 야, 너네 다 일로 와, 씨.
아니, 아니 영상에서 그런 말 하면 어떡합니까?
아, 트램폴린이 아니라 슈퍼.
나 산, 애들아, 나 일 대 사로 다 이겼어.
그래, 잘했어. 백이십오예요, 제 돈이.
애들아, 나 살려줘.
다시 내려갔다.
싫어.
아, 지은아, 우리 그거 할래?
뭐?
그, 너가 맨날 하는 거 있잖아. 그 집 지코 그런 거. 돈 훔쳐섰던데.
돈 줬을 때? 그게 뭐지?
그 집, 그거 있잖아.
그 집 그거 있잖아가 뭐야?
너네 어딨어? 아, 여기 있네.
여기 옥상.
그러면 우리 이제 한가 집을 지어볼까요?
나 막내 할래.
얘들, 얘들, 내가 엄마.
나 둘째. 그래, 그러면은 나는 지금, 그다음 시기 시작하면 같이.
예린이 첫째, 서윤이 막내.
이거 제일 작아, 근데. 이거 봐봐.
얘들아, 밥
왜요?
엄마, 싫어요.
먹어.
싫어요.
저 집 지어야 해요.
상황극 시작. 상황극 시작!
아, 맛있겠다.
엄마, 저 복개똥 쓸게요.
그래, 엄마가 많이 줄게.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아, 뭐야.
언니 것도 내가 다 먹어.
갑자기 왜 하얀 색깔이 나와.
아,
많이
어,
맛있다.
먹어.
와, 휴지도 먹어야지.
야!
어, 뭐야.
그거는.
너무 싫어.
어, 엄마도 먹을까? 어, 안, 엄마는 안 먹어지네.
야.
나도 싹쓸이 먹어야겠다.
엄마,
야. 야.
엄마 너무 미안해요.
저도 좀 찍어주세요. 저도 나오고 싶어요.
나 언니도 먹을래.
응?
언니 일로 와. 아, 나가줬어, 나. 어, 뭐야. 아, 이상한 아저씨 만났어, 나. 아, 모르는 사람은 따라가면 안 되는 거였어, 역시.
얘들아, 밥 먹어.
싫어요. 저 밥 못 먹고 지을 거예요.
저 먹을래요. 저 먹는 거. 막내는 먹는 걸 제일 좋아했대요.
나는 집 짓는 거만 하루 종일 했어.
참 맛있겠다.
음.
고기 일단.
근데 못 먹는데요, 저?
아니, 너는 집 짓는 일도 안 덮고. 아니, 너는 왜 집 짓는 일도 안 덮고, 왜 밥만 먹어?
저 못 먹는데요?
엄마, 여기도 와서 찍어주세요.
저 못 먹는데요?
잠깐만.
어, 어.
얘, 먹어라.
이거 점프맵 아니야?
아, 뭐야? 갑자기 왜 이러는 거야?
먹어라. 했어, 먹어.
아, 뭐,
먹으세요. 야, 바닥 먹지 마.
아, 그거 소리. 아, 진짜 미안해.
동생아.
바닥을 먹으면 어떡하니?
왜?
아, 진짜 맛있다.
아니, 방에서 전자레인지.
살려주세요.
엄마, 저도 찍어주세요.
잠깐만, 기다리렴.
이상한 사람 들어왔는데요?
잠깐만.
그러면 그냥 칼로 죽여버려.
아, 됐다.
오이, 오이. 나 여기 막았으면 큰일 날 뻔했어.
아! <laughs> 날려갔어.
이게 좀 떨어졌는데 여기 트램펄린이 있는 데였어.
먹는 거.
여러분, 다시 왔습니다, 집에.
잠깐만, 저 배고파.
지은아, 나 먹게 해줘. 아, 진짜 또 날라갔어.
아우!
아니, 내가 왜 지어놓은 게 이상하다.
아니, 아니, 누가 다 먹어, <laughs> 유리도 먹어놨어, 누가.
그거 언니인데?
나 아니야, 나 유리 꺼내는 법 없, 나 꺼내는 법 몰라. 어, 왜 나나가?
아, 뭐야? 왜 계단에?
야!
아, 뭐야, 진짜.
야! 먹지 마.
왜요? 배고파요.
시간이 끝나기 전에 얼른 가야지. 칠, 육, 오,
아, 배고프단 말이야.
삼. 아이, 어,
여러분, 지금 너무 이상해서 잠깐 끊었습니다. 이제 다시 켰고요.
네. <laughs> 서윤아, 잠깐만.
폭탄을 심어줘.
아우.
폭탄을 심자.
서윤아, 앞으로 너, 너 폭탄, 폭탄만 심지 마. 꼭.
근데 어차피 지은이가 나 안 초대했어.
어? 응? 진짜? 나 또 죽을 뻔했어. 나 하나 파면은, 아, 죽을 뻔했어. 얍,
얘들아, 다 내려와. 밥 먹고 해.
빌라야!
어, 밥이다, 밥!
첫째야, 너도 한번 먹어봐.
와! 엄마, 나 먹게 해줘요.
안 먹어, 저거?
너 바닥 먹지 마.
네.
저거? 안 먹어.
근데 뭔가 말이 이상한데?
<laughs> 나 밥 안 먹어. 나 밥 안 먹어. 나 집 지을 거야. 나 아직도 지어야 해.
너, 야, 너 다이어트 하냐?
<laughs>
아, 맛있어, 엄마.
나는 집에서 오잖아. 앞으로 집 지을 거면 저한테 부탁드려요.
전자레인지 뭐 있어? 없네. 아, 너무 맛있다. 또 맛있는 거 줘. 맛있는 거 또 줘. 맛있는 거 또 줘. 나 먹을 준비 됐어.
아우, 안 되겠다.
이거 수저라고 하자. 아니, 왜 나 못 먹게 해야 하는데.
아니, 잠깐만.
응. 아, 잘못해버렸다. 그 다음에
어, 진짜 맛있다. 어. 또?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이걸 먼저 지워야지, 안전하게.
피자도 먹으렴.
아, 진짜 피자 싫어.
싫어야! 누구 마음대로야?
피자도 맛있는 거야. 고기죠?
언니는 이미 뚱뚱한데 다이어트를 하겠대, 무슨.
<laughs> 나 다이어트 안 하거든? 너가 잘못 알아듣는 거야.
사실 언니 다이어트 해야긴 해야 돼.
이제 저녁에 먹어.
네.
많이 먹었어.
나 산타 할아버지 만나고 올게.
그래, 가라.
나 쌍남자.
쌍 여자.
아, 나 남자인 줄 알았어, 내가요. 아, 네, 내가 쌍남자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어, 진짜?
여러분, 이상한 화면 때문에 넘겼습니다.
아, 내 기지를 돌아.
서예나.
이제 먹으세요. 친출했습니다. 아니, 친출해. 그거 했습니다.
언니 먹지 마.
나 안 먹을 거 어떡해.
니, 니네 언니 만, 먹을 생각도 없다.
잠깐만, 여기다가.
이거 좀 먹.
엄마, 비우면 안 돼요.
하나 먹어.
어, 없는데. 왜 먹으라는 거지?
아, 이따가, 이따가 친구들이랑 좀 놀고 와야겠다.
엄마, 절대 비우면 저 죽어요. 저 그러니까 저 방해하지 마세요.
그래, 친구들이랑 놀.
와, 진짜 맛있겠다.
엄마 진짜 갔네.
여러분, 이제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네, 그냥 전 여기에서 이거 지으면서 안녕할게요.
여러분, 옥상으로 모여주시길 바랍니다. 그래,
어차피 옥상에 있어요.
그래서 소파에 앉아주시길 바랍니다. 내 채널이요.
예은아! 음, 영상 끝나고서 우리 다 할까, 이거?
그래요. 여러분, 그럼 마무리하겠습니다.
응?